아, 뭐 그림을 정확하게 뭔가를 그리려고 애쓰지 말고 그냥 대략 상황 파악을 하면 우리가 뭔가 하기가 좀 수월할 테니까 대략 뭐 이런 거겠지. 뭐 여기서의 접선이 있고 여기가 일,영인데 그다음에 여기서의 수직이면서 얘를 지나는 직선이 있는데 얘가 세 점에서 만난다. 뭐 대략 이런 상황이겠지? 수직 이렇게. 자, 그러면 일단 해야 될 거를 먼저 보면 이걸 먼저 구하고 이거의 기울기는 뭐가 될까? 제가 이게 에프엑스니까 이 에프엑스의 미분한 거에 x가 일에서의 접선 기울기니까 얘가 되겠지? 그러면 제 미분을 하게 되면 뭐 그래, 빨리 계산하자. 전개를 해도 상관은 없고 이따가 필요하려나? 전개를 해도 상관없고 아니면 자, 이건 이거 전개하는 거에 x 하나 곱하면 되겠지? 그러면 ax 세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x 마이너스 ax, 그러니까 x인데 x 하나 곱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일인데 x 곱하니까 마이너스 x거든. F가 미분하면 삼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이 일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이거든. 여기 일 넣으면 이제 삼에이 그 다음에 더하기 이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 하면 a 더하기 일이 나오지. 맞니? 자, 그럼 이것의 기울기가 a 더하기 일이야. 그러니까 내가 해야 될 이것의 기울기는 뭐냐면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니까 얘인 거지. 그러니까 기울기가 얘면서 일,영을 지나는 직선은 y는 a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 요래 되겠지. 자, 얘랑 지금 이 곡선 에프엑스랑 세 점에서 만나야 된대. 그러니까 교점이 세 개여야 된다는 얘기지. 얘랑 그 다음에 제 전개한 거, 제 전개하면 ax 여기 써놨지? ax 세제곱 더하기 일 마이너스 ax 제곱 마이너스 x가 교점이 세 개다라면 교점 x좌표도 세 개고 그러니까 그것의 x좌표 세 개가 될 거고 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된다 이런 소린 거지. 자, 그래서 자, 여기에서 이제 식을 좀 만들어 볼 건데 이렇게 전개를 해놓으니까 묶을 게 애매하네.
다시 왜냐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공통이 눈에 보이잖아. 그러니까 그럼 얘랑 얘랑 같다라고 하면 우리가 엑스 마이너스 일로 묶어내 볼게. 그럼 뭐가 되냐면 이게 빠져나갔으니까 전개하면 ax 제곱, 그 다음에 여기가 더하기 x 이렇게 되지. 그지? 그냥 쓸게. 일단은 더하기 x, 그 다음에 얘가 넘어오게 될 거야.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고 얘 빠져나갔으니까 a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될 거야. 돼. 그러면 a 플러스 일을 양변에 한번 곱해볼게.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에 a 플러스 일을 곱하는데 여기다 곱할 거거든. 그러면 a는 기존에 있고 a 플러스 일, 그 다음에 x제곱에 그 다음에 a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 이렇게가 되겠지. 자, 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얘 곱하기 얘니까 여기서 분명 일은 가져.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일 아닌, 이거 판별식 영보다 크다라고 하면 안 돼. 왜냐면 여기서 일하고 삼 이렇게 나오면 일, 일, 삼 해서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일이 아닌 서로 다른 두 실근 이렇게. 그럼 서로 다른 두 실근이야 뭐 판별식 하면 되니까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크다. 그럼 a 플러스 일로 묶어내면 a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에이 이러니까 일 마이너스 삼에이가 되고 걔가 영보다 크다 할 거니까 삼에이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다 하면 되지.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일에서 삼분의 일이 나오는데 그럼 나는 일이 아닌은 어떻게 처리할 거냐. 일이 이것의 근이라면 일 집어넣어봐. 그러면 a제곱 플러스 a 더하기 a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 영이 돼야 되지. 일이 근이면. 그게 아니어야 된다 하면 이렇게 하면 되지. 그럼 a제곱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이가 영이 아니다 이렇게 돼야 되겠지. 그런데 얘를 보면 얘를 보면 얘를 보면 자, 생각해보면 이제 a가 요거는 a 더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일이니까 영이 절대 될 리가 없지. 그러니까 이거는 걱정 안 해도 돼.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봐라. 항상 얘기했잖아. 방정식 또는 함수에서 최고차 계수가 미지수일 때에는 걔가 영인 걸 항상 구분해 줘야 되는데 이번 문제는 또 왜 그래야 되냐면 이게 삼 차 방정식이야. 근데 서로 다른 세근이 되려면 여기가 일 차면 얘가 반드시 이 차여야 되거든. 그럼 얘가 이 차여야 되니까 얘는 뭐가 돼야 될까? a는 영이 아니고 a는 마이너스 일이 아니다가 돼야 돼. 자, 이것의 근이 일이 아니라는 건 이미 된 거고 이제 요 최종 답은 이제 어떤 조건을 만족하면 돼? 이것과 그 다음에 요걸 만족하면 되는 거지.
자, 그럼 이제 답을 이렇게 쓰셔도 되는데 어차피 마이너스 일은 여기에 안 들어가니까. 근데 보기를 보면 객관식이니까 이걸 말하는 게 뭔가를 봐. 잘 모르겠으면 해보면 되지 뭐. 여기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삼분의 일이야. 그 다음에 이렇게가 되는 거거든. 이렇게가 얘는 그럼 얘는 이미 마이너스 일 아닌 거지. 그럼 영이 아니야 라면 얘가 또 비어 있어야 되겠지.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일에서 영 또는 영에서 삼분의 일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지. 삼 번 이렇게 되겠네.